내가 과자를 좋아하거든.
아, 그래 주전부리.
아,
어이구야, 또 많네. 이것저것.
와, 집에서 저렇게.
아니 과자 상자가 있으신 것 같은데요?
응.
되게 과자를 좋아해도 진짜 아침 이른 시간부터는 안 먹지 않아요?
종류별로.
저게 내가 어릴 적부터 했던 소원을 이루고 있는 거야.
아, 그렇게 <laughs> 말씀하시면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요.
아이고, 아이고, <laughs>
아이고, 이거 좀 흐르네.
신났다.
세상에 무슨 어린애가
아이고, 저봐, 저봐, 저봐.
안녕하세요.
어, 아무데나 막 털고.
과자 다
네,
아, 근데
올리고.
안녕하세요.
진짜 달짝지근한 아이들이?
치과의사 강정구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네.
그죠?
원면 노래 잘한다.
아, 아, 시끄러워.
근데 살짝 혼날 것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.
아, 아, 머리야. 아니, 근데 저 때 티비 소리가 시끄러웠어요.
아, 일단 방까지 다 들리니까.
안방문이 열려 있었고. 아, 뭐야, 진짜. 여보, 여보, 어머, <laughs> 여기가 영화관이야?
아, 리얼합니다.
어? 여기가 영화관이야?
나한텐 영화관 같은 곳이야.
그럼 나는 안 보고 싶다.
좀 시끄러웠어?
<laughs> 시트콤 시트콤.
자잖아, 여보. 자는 사람에 대한 배려. 근데 뭐, 입, 입 먹어. 뭐하노, 여보.
오, 올라옵니다.
맛있나?
올라옵니다.
<laughs> 나 가슴이 쓰리다.
과장이 그냥 좀 아침을 즐기고 있는 거야.
이게 뭐고?
내가 앞으로 과자 먹어봐야 얼마나 먹겠냐고.
아, 시끄럽다.
야, 또 그렇게, 야, 형님, 그게 또 무기네.
당신 과자를 오래 만들어놨나?
아니야, 다 치우려고 그랬어.
어?
다 먹으면 치우지. 처음에서 먹는 사람이 어딨어.
며칠 전에도 이만한 무서운 벌레가 집에 들어온 거 알지? 이, 이, 아!
나는 근데 바퀴벌레를. 아니, 아니, 미안해.
가지 마.
하여튼 그거를 무서운 아이라고 얘기한 사람 니밖에 못 봤다.
무섭잖아.
그게 뭐가 무섭노, 그거. 딱 손으로 때려잡지.
당신이 어째 그걸 손으로 잡노? 이따만큼 휴지 말아가지고, 어? 여기다가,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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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그거.
이래 잡지. 무서운 벌레 있잖아요.
나도 무섭진 않지만
벌레
아,
징그럽거든.
나오면, 예. 아, 그런데, 그런데,
세상에 제일 싫은 게 바퀴벌레거든. 예.
아.
당신은 당뇨가 있지. 관리하지.
약 철저하게 먹잖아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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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지난달에 병원에 갔는데 당뇨 전 단계로 나왔어.
철저하게.
난 진짜 조심해야 돼.
그럼.
근데 아침에 이거 먹고 있으면 나도 먹고 싶거든.
먹어.
어머.
먹어. 그래.
당뇨 전 단계시라잖아요.
아, 참 이거 다 청소해놓고. 아, 못 살겠다.